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159장 함께 우리 찬송하면서 이 새벽에 주님과 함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59장입니다. 찬송가 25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만나시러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우리 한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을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우리 모든 죄와 연약함을 깨끗이 씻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우리의 삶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러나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여 주시고 품어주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 앞에 나아갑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을 믿음으로 찾는 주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상을 더하여 주옵시고, 오늘 이 귀한 하루도 나 홀로 걸어가는 하루가 아니라 우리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걸어가는 은혜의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며 주님의 음성에 따라 살아가기를 소망하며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우리의 삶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 위를 걸어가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으로 우리를 붙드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요한계시록 말씀입니다. 16장 12절에서 21절 말씀, 신약성경 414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21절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섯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프라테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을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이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 없더라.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더라. 아멘. 이제 휴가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혹시 올해 휴가를 어디로 가시기를 정하셨나요? 우리가 휴가를 가는 것에 있어서 가서 활동하는 것도 또 그 휴가를 즐기는 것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더 즐거운 휴가가 되기 위해서는 휴가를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휴가를 가기 전에 숙소나 이동 경로나 또 가서 생활할 짐들을 잘 준비하지 않는다면 그 휴가는, 그 여행은 행복한 시간이 아니라 고생과 고난의 연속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도 이와 같습니다. 마지막 날을 향하여 우리의 영적인 삶을 계속 달려가고 계신데요. 그런데 이 영적인 여행에 있어서도 준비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 준비 없이 이 신앙의 여행을 걸어간다면 그 걸어가는 여정은 언제나 힘듦과 고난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때로 나아가며 우리가 꼭 이 나아갈 때 꼭 필요한 것이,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는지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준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에게 분명히 이 말, 그 마지막 때를 바라보며 우리가 나아감에 있어서 무엇을 영적으로 준비하고 무장되어져야 될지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영적 전쟁을 준비하여야 한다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을 준비해야 됩니다. 요한이 여섯 번째 천사가 그 대접을 유프라테스 강에 쏟음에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을 예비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동방에서 오는 왕들이란 하나님과 맞서는 마지막 전투를 위해 끌고 오는 이 악한 이 세력의 연합을 이야기하는데요.
그리고 또 세 악한 영이 나와서 큰 날에 있을 전쟁, 곧 아마겟돈 전쟁을 위해 그 왕들 모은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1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아멘. 요한은 마지막 날에 영적인 큰 전쟁이 있을 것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전쟁은 다만 마지막 날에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모든 순간에 보이지는 않지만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사도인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집어삼키고자 매일 우리를 공격하여 이 하나님의 구원의 길에서 우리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도 보듯이 그들의 공격은 매우 무섭고 매우 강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으십니까? 때로는 사람들과의 관계로 문제로, 때로는 경제적인 이유로, 때로는 심리적으로, 때로는 육신적으로 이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도록 영적으로 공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준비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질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되어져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흥배를 붙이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을 들어요. 그럴 때 우리는 날마다 우리 주위를 서성이는 이 사단의 모든 영적인 공격과 전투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오늘 이 새벽에 무장되어지시기를 소원합니다. 어떤 사단의 유혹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리의 허리띠를 띠시고 죄인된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 하나님의 의를 우리의 가슴에 붙이시고 사명이 흔들리지 않게 복음의 신발의 끈을 꽉 좀 매시고 사단이 주는 불신과 의심을 막는 믿음의 망패를 잡고 구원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게 구원의 투구를 쓰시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을 들어 오늘 우리에게 임하는 모든 영적인 공격과 전투에서 우리 사단의 모든 공격을 물리쳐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최후 승리를 경험하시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주님의 오심을 우리는 준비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둘째, 주님께서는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사도 요한이 이 영적 전쟁에 대한 환상을 보고 있을 때 또 다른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 말씀은요, 우리가 잘 아시는 마태복음 24장 말씀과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에도 나오듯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실 때 도둑같이 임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도둑이 언제 오게 됩니까? 도둑이 저희 집에 전화해서 내가 내일 한 11시 50분쯤에 방문할 텐데 예약을 해도 됩니까? 라고 이렇게 오는 도둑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도둑은 아무도 모르게 가장 방심할 때를 틈타서 갑작스럽게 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때에 그렇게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을 기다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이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마태복음 2장 25장 말씀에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가 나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불을 가지고 있었지만 기름을 충분히 준비하지 않아 기다리다 결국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 등불의 기름을 넉넉히 준비하여 결국 신랑을 맞이하게 됩니다. 여기서 기름은 성령님 또는 우리의 영적인 믿음의 생활을 이야기하는데요, 곧 우리가 항상 깨어 영적으로 잘 충만하게 준비되어 있어야 되라는 것입니다. 예전에 있었던 기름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 안에 매일 기름이 가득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과거의 신앙생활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임하는 이 만나를 먹으며 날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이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준비해야 될 모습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항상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새벽 기도하다가 주님께서 임하시면 참으로 영광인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죄를 짓고 있다가 다른 이들과 싸우고 있다가 우리가 분내고 있다가 주님께서 임하시면 얼마나 민망할까요? 그래서 겁이 날 때가 있고, 그래서 우리의 행동이, 저 행동이 조금씩 조심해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언제 임하실지 모릅니다. 이렇게 우리가 힘든 새벽을 깨어 열심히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영광스럽게 임하실 수도 있고, 또는 삶에서 죄를 짓다가 분을 내다가 거짓을 행하다가 그 모습 가운데 주님께서 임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이 오실 때 우리의 모습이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라 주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항상 깨어서 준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런 분들을 오늘도 복되다라고 말씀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셋째, 우리는 최후 심판을 준비해야 됩니다. 최후 심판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제 드디어 세 가지 심판의 마지막인 이 대접의 일곱 번째 재앙이 쏟아졌습니다. 이 대접이 공중에 쏟아지자 성전 보좌에서 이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 다 마쳤다라는 큰 소리가 울려 나옵니다. 하늘에서는 천둥과 번개가 치고 무게가 한 달란트, 대략 한 34kg에서 50kg가 되는 우박이 하늘에서 막 쏟아집니다. 그리고 땅에서는 지진이 일어나는데 이 땅에서 이보다 큰 지진이 없었던, 처음 경험하는 엄청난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 장면을 요한과처럼 한번 상상해 보면 어떨까요? 이런 재앙이 내리면 이 땅이 어떻게 될까요? 20절에도 말했듯이 모든 섬과 산이 사라질 것을 넘어서 온 지면에 있는 모든 것들이 자취를 감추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 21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함께 읽겠습니다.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세 가지 재앙을 계속 나누다 보면요, 내용이 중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계속했던 말만 이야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 이렇게 들 때가 있는데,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요한계시록의 재앙의 이 사건들은요, 시간 순서대로 뭐 인템심과 그 다음에 나팔 재앙과 그 다음에 오늘 나오는 대접 재앙의 시간 순서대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 한 가지의 이 재앙을 세 가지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중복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 같지만 이 중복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우리가 보통 언제 중복해서 계속 이야기하게 되십니까? 선생님이 시험 문제에 나온다고 하실 때, 부모님께서 마트 가서 이것은 꼭 사오라고 이야기할 때, 자녀들이 부모님께 병원 가는 날을 이야기할 때 꼭 중복으로 이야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중복은 중요함과 핵심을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재앙에서 계속 중복적으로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있는데, 바로 이 사람들이 재앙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고 도리어 그 하나님을 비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계속해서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때가 되었습니다. 최후 심판이 있은 후에는 돌아오고 싶어도 돌아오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이 최후의 심판은요, 아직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후의 심판은 분명히 이 땅 가운데 임하여집니다. 하지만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아직 복음을 전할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그 최후의 심판을 준비하면서 아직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인 가족으로부터 내가 사랑하는 이들, 친척, 열방에 이르기까지 최후의 심판과 복음을 증거하며 그들을 다시 주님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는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분명히 이 말, 하나님의 그 심판, 재앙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것을 어떻게 믿음으로 준비할 수 있을지 함께 묵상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영적 정쟁이 이미 시작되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세상의 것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되어져서 오늘 이 하루 이 영적인 전쟁에서 주님의 편에 서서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땅 가운데 주님께서 도적같이 임하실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미리 예비하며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마지막 그날에 최후 승리를 선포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온전히 무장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두 번째는 주님의 재림을 늘 깨어 준비하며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우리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